여러분, 오늘의 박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라바라바 바라바라바.
뻥치지 마. <laughs>
오늘의 박지! 난 저기서 적어가겠어.
하.
지금 여기가 조세 만세동산 앞이야.
조천
아, 조천. 김녕 서귀포까지가 십구 점 이 킬로미터.
여덟 시간.
어.
빡세다. 갑시다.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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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자.
만세운동하던 조천 만세운동 기념 어, 항일운동 했던 곳입니다.
만세! <laughs> 만세! 만세! 조천 만세!
아, 지금 체력도 많이 소실돼가지고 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아무것도 못 먹고 어, 미지근한 콜라와 음, 물을 먹고 지금 출발을 하는데 아, 진짜 죽겠습니다.
<laughs> 물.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 너무 좋아도 문제야.
어, <laughs> 지금 목도 엄청 따갑고 이마도 따갑고.
<laughs>
이야, 이거 하다가 뭔가 좀 일단 식당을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배가 너무 고픕니다.
배고파.
어.
우리 아빠.
<laughs>
<laughs> 이 노래 아니야?
아니야.
배고파.
커피 한잔하고 다시 출발합니다. 이제 조금 힘듭니다.
응.
그러니까 저희처럼 너무 이렇게 걸으면서 이동하시는 것보다는 중간중간 <laughs> 이동해서 중간중간 버스를 자주 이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버스를 타고.
저희는 지금 좀 괜히 고집을 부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 고집을 부리다 보니까 진짜로 못 보는 곳을 너무 세세하게 잘 보고 있어요.
응. 맞아. 이뻐요. 그러니까 제주도의 숨은 곳곳이 이쁜.
어, 엔, 진짜 숨은 곳에 이쁜 곳이 너무 세세하게 주변을 이렇게 골목길로 돌아다니다 보니까 평소에 제주도 왔을 때 보지 못했던, 백패커로서 보지 못했던 그런 풍경들을 너무 많이 보고 있어요.
응.
이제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이제 함덕해수욕장이고, 함덕해수욕장에서 이제 서우봉으로 해가지고 너, 서우봉을 넘어가면서 김녕해수욕장까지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텐트 필까? <laughs> 밥 먹었더니 졸려요.
맨날 졸리대 진짜. 무슨.
아니, 밥 먹으니까 졸려.
아무튼 다시 출발을 해보겠습니다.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아, 아,
<laughs> 너무 예쁘다. <laughs> 너무 좋아요. 와. <laughs>
아, 뭐 하세요?
밥 먹는 중이에요. 와, 와. <laughs> 국밥 하나 하고 가. 여기 너무 좋다.
함덕해수욕장에 있는 함덕해수욕장 야영장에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와, 좋다, 여기도.
비니가 그랬어요. 함덕해수욕장 별로라고. <laughs>
제가 그랬으면. 근데 너무 좋다.
어, 진짜 괜찮은데?
아니야, 어제 거기도 괜찮았어, 대섬도.
그래? 난 왜 여기가 더 좋지?
<laughs> 네, 여기가 더 좋긴 하다. 여러분, 함덕해수욕장으로 오세요. <laughs> 여기 있을까?
어? 좀 그렇지 않나?
김녕해수욕장도 이랬으면 좋겠다.
김녕은 좀 작지? 근데 이렇게 돼 있나? 근데 여기 되게 좋다.
그러니까. 응.
아무튼 맞아. 출발해 보겠습니다. 김녕 쪽으로. 일단은 어, 산을 타야 돼요.
<laughs>
서우봉을 올라야 됩니다. 완전히 오르는 건 아니고 왼쪽으로 해가지고 둘레길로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게 아니라.
저기 가면 말 보나 이제?
어, 말 있다, 말.
말 있어?
저기 뭐 하얀색 말.
응. 오.
좋다, 좋다. 너무 좋다.
아직 초보이신가 봐요.
네, 처음 써봐요, 이 스틱은.
드디어 샀습니다. 드디어. 아, 그래도 오름 올라가는데 처음 계시지만 써봐야죠. 제가 그렇게 사고 싶어하던 엘비입니다. <laughs> 제 돈으로 산 건 아니고 동생이 사줬어요. 아, 좋네. 역시 빨라.
첫 개시! 일호야 고맙다. <laughs>
근데 확실히 엘비가 어, 이렇게 one button one 레버로 이렇게 하는 스틱 중에 제일 가볍고 제일 튼튼한 모델인 것 같아요, 진짜.
둘레길로 가려다가 산폭 맞아서 <laughs> 산책로로 가고 있어요.
아, 근데 좋다.
어.
야, 그런 거 보면 진짜 한라산 진짜 높은 거다. 어마어마하다, 높이가.
와라!
야야야, 조심해. 발로 차여. 하지마, 가까이.
나 갈게. <laughs> 대답이 없어. 기분 나쁜가 봐. 미안.
와,
와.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저기도 무슨 정자 같은 게 있네.
와. 아.
역시 제주도입니다. 역시. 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온 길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엄청 많이 왔네요.
<laughs> 진짜 엄청 많이 왔다.
아니야, 엄청 많이 오지 않았어.
그래?
보여.
어디가?
저기.
저거 죽도야?
어.
와.
와, 이쁘다.
와, 진짜 예쁘다.
대나무 길이야?
와.
어, 대나무가 아니네? <laughs> 오.
숲길. 오. 좋다. 와. 와. 와, 녹는다. 와. 여러분, 너무 좋아요. 최고다, 진짜. 와.
후... 산에서 내려와서 아, 정자가 이렇게 있어서 잠깐 휴식 좀 하고 갑니다.
정자가. <laughs> 아, 아 좋다. 근데 배고파. 근데 또.
또?
음.
금방 그렇게 배가 고파? 음. 따뜻한 콜라.
<laughs> 진짜 뭐 마실 거 사 먹을 데가 없다 이쪽은.
아, 시원하다.
아, 음.
네. 김녕해수욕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는데, 네.
김녕. <laughs>
이 중간에 이제 그 밭 쪽으로 해서 가는 올레길이 밭 쪽으로 해서 이제 가는데, 저희는 그냥 일직선으로 가려고요. 시간도 너무 늦을 것 같고, 여기서 일직선으로 가서 가야 한 시간이 조금 넘게 걸리니까 <laughs> 밭 쪽으로 가면은 한 세 시간 넘게 걸릴 것 같아요.
응. <laughs> 세워, 어, 세워라, 세워라.
그래서 어, 여기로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로 이렇게 <laughs> 해서 이제 밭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저희는 그냥 일직선으로 갈 거예요.
응.
왜냐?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립니다.
배도 너무 고파. 아,
오늘은 좀 단백질을 좀, 어제도 단백질을 먹었는데?
아, 나 많이 못 먹었어. 어제는 지쳐서.
오늘은 좀 고기 좀 구워 먹으려고 김녕해수욕장, 원래는 구자방파제 그쪽으로 갈라 했는데
<laughs> 일단은 화장실이 있는 곳으로 가기 위해서.
어제 박지도 화장실이 없다 보니까 좀 힘들었거든요.
어,
근데 뭐 하루는 참을 수 있어요.
어,
하루는 백패커로서 충분히 참을 수 있는데, 어저께 그래서 나와가지고 이제 화장실을 갔는데, 오늘이죠?
<laughs>
오늘 갔다 왔는데, 아, 이틀 동안 화장실 없는 데에서 자는 거는 이 신체적으로 건강상 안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좀 힘들 거야. <laughs>
그래서 <laughs> 오늘은 과감하게 둘째 날 박집 계획을 변경을 하고 화장실이 있는 김녕해수욕장 야영장에서 캠핑을 하려고 예, 결정을 했어요.
어, 응,
그래서 김녕 쪽으로 일직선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어, 어.
아무튼 가서 도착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여기서 얼마 안 걸려요.
<laughs> 어,
예, 여기서 한 시간 좀 빨리 걸으면은 뭐 한 사십 분, 오십 분이면 금방 도착할 것 같아.
어. 빨리 가야겠어. 나 다리가 진짜 폭발하겠어.
예, 아, 알이 베겼어. 이거 하도 캠핑 안 댕기고 백패킹 안 댕기다가 갑자기 또 하니까 알이 베겼어요, 알이. 갑시다.
갑시다. 오늘은 김녕을 향해서.
이제 많이 어두워졌네요. 아, 김녕해수욕장 야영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직 안 도착했거든?
어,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앞에 다 왔어요. 오, 좋네 여기. 오, 야, 괜찮은데?
음.
오, 여기도 <laughs> 괜찮네.
오, 괜찮네.
여기가 화장실은 바로 앞에 있는 게 없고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아무튼 저희는 마트도, 마트도 들렸고, 마트 들려서 오늘은 좀 고기 좀 먹으려고 마트를 들려서 고기도 샀습니다.
<laughs> 너 왜 내 말 다 씹어?
아, 뒤에, 뒤에 보시면 이렇게 네. <laughs> 매달, 매달아서 왔어요. 아, 오늘은 많이 걸어서 그런지 지금 비니가 엄청 징징거리고 있어요. 지금 스트레스를 진짜 엄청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스트레스 받아요. 꼴랑 냉면 하나 먹이고 이렇게.
아니, 아니 내가 먹인 것도 아니고 지가 어?
어?
먹는다고 얘기도 안 하고
계속 배고프다 배고프다 그랬는데.
어? 그래가지고 아무튼 계속 찡찡거려서 스트레스를 굉장히 받고 있어요 지금. 아무튼 빨리 텐트부터 치고 이 징징거리는 거를 좀 잠재, 잠재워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좀 먹일게요. 밥, 밥 먹을 준비를 좀 하기 전에 텐트를 빨리 치고. 하, 아무튼 분위기가 이렇네요. 응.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상 징징이었습니다.
텐트를 다 치고,
다쳤습니다.
어, 어저께는 텐트를 처음 피칭이었잖아요. 그래서 어제 한번 해봤다고 오늘은 후다다다다 어제보다 좀 더 다르게 저 좀 땡땡한 느낌이 들어요. 아, 근데 니모가 좀 잘 잡아주는 것 같아, 그지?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짱짱하게 펴진다? 가이라인을 설치를 안 해도 그런 느낌이 있어요. 아무튼 저희는 밥 먹을 준비를 좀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메뉴는 네, 제주도 흑돼지 오겹살을 사갖고 왔어요. 이거 왜 이렇게 찌그러졌어? 뚝배기 깼어 이걸로? <laughs>
<laughs> 왜 그렇대?
다 됐다. 고기를 다 구웠습니다.
아, 잘 먹겠습니다.
또 다 됐다.
어째.
먹자.
밥 너무 먹는다?
하루도 술을 안 먹는 날이 없어 역시.
원래 캠핑은 술 아니야?
그치?
맥주. 많이 먹는 것도 아니고.
음.
크, 역시 테라다.
청량감은 틀리긴 하다.
그지? 테라야 역시. 어, 나 야무지게 쌈 싸먹어.
오늘 저녁은 삼겹살로 드십시오.
<laughs> 오.
음.
아, 뜨거.
오늘도 역시 저녁이 되니까 쌀쌀해졌습니다.
음.
아, 춥다 춥다 진짜 춥다.
추워요. 음. 고기를 다 먹고 오징어야를 구워서.
오징어 회?
오징어야.
<laughs> 이틀째 날이
그러니까 벌써.
어, 끝나갑니다.
한 거는 걷고 걷고 걷고.
아, 걷는 거를 너무 많이 하지 말아야겠어요.
그러니까. 아, 좋아.
아, 좋은데 구석구석 보면서 재밌고 좋은데,
응. 막 여기 막 박지 도착하거나 이랬을 때 좀 여유 좀 부리면서 막 바다 이쁘다, 뭐 어떻다 막 주변 탐색도 좀 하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걸 못해요 저희가 지금.
그러니까 하루씩 계속 있으니까 좀 그건 그래.
음. 뭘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냥 걷고 걷고 걷고. 근데 걷다 보면 또 이쁜 것들 또 보고 또 게, 되게 좋은데 뭔가 딱 한 이, 삼 퍼센트 아쉬운 이 느낌.
음, 그래서
어, 따가워 죽겠어.
근데 진짜 이마가 이마랑 목이랑 너무 따가워요 지금. 완전 익어가지고 아, 따가워. 텐트 들어가야지.
그
아유, 너무 춥습니다. 제주도가 진짜 날씨 변덕이 너무 심해.
밤엔 추워.
진짜 밤엔 추워.
당연하지, 바닷가인데.
아니 유월인데?
그래도 춥지.
아, 진짜 너무 따갑다.
어, 뜨거워. <laughs> 어, 따가, 따가.
가까이 와, 가까이 와. 코도 따가워?
따가워.
코도 따가워?
<laughs> 어.
아, 오늘도 하루가 끝났습니다. 아무튼 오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고, 음, 내일은 홀라인 가가지고 샤워도 좀 하고 우도를 들어가야 됩니다.
네. 우도.
예. 우도를 들어가서 우도에서 좀 자유 좀 만끽하다가 가야 되기 때문에 내일 역시도 바쁘게 움직여야 되는 날입니다.
응.
아니 여유 있게 움직인다고 해놓고서는 어, 맨날 여유가 없어 이렇게.
<laughs> 자꾸 바빠, 그래. <laughs>
아무튼 오늘 역시도 일찍 잠이 들고
네, 잠이 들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럼
굿밤.
굿밤.
굿밤 되세요.
굿밤 되세요.
뿅.
뿅.
함부로 하는 거야.
들어가네, 들어가네. 오늘도 역시 다시 떠날 준비를 완료했습니다.
완료했습니다.
아, 역시 이틀째 되니까 너무 씻고 싶어요.
음.
빨리 홀라인을 가서 샤워도 좀 하고, 하, 휴식도 좀 하고, 오늘은 우도를 들어가야 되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중간에 버스를 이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응. 버스를.
여유를 만끽하고 다시 오늘도 어.
응. 여유를 만끽하고 전 다쳤어요.
<laughs> 아까 그네 타다가 넘어져가지고 까졌습니다.
<laughs> 어.
아, 좋네요. 여, 여기도 나, 괜찮은 것 같아요.
응.
어저께 저녁에 와가지고 조금 별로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낮에 보니까 역신 역시입니다.
어젯밤에 어. 응.
역시 제주도예요. 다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이틀째 날입니다. 오늘은
네.
출발!
저 혹시 못 파나요? 오늘도 낑겼습니다. <laughs>
에, 이제 평대리, 에, 평대리에 도착했습니다. 뭐 이렇게 자꾸 먹어? <laughs> 엄청 짤, 짤락짤락거리네 아까부터. 여기서 이제 쭉 가면은 평대 해변이 이제 나오고, 그쪽 가는 길 쪽에 예, 우리가 많이 백패커들이 많이 아는 홀라인이 있습니다. 홀라인이. 여기가 이제 아, 지친 백패커들과 캠퍼들의 휴식 공간이죠.
<laughs>
예. 어떻게 보면 휴게소 같은.
아, 빨리 씻고 싶어.
어, 나도 어, 엄청 씻고 싶어.
근질근질해.
까만 티를 입어서 안에 속살이 막 까매져 있어요.
<laughs>
빨리 옷도 좀 갈아입고. 예.
좋다. 평 여기에 좀 더 조용한 느낌의 깔끔하다.
네, 평대 해변은 조금 미니미니하네요.
음.
미니멀한, 미니멀한 해수욕장.
근데 깔끔하고 편의점도 바로 있어.
그러네. 다시 홀라인으로.
온라인.
아, 이쁘다.
음.
힘들어, 힘들어. 아, 힘들어. 아기자기합니다. 아기자기해. 아, 진짜 사람 된 것 같아요, 진짜.
아,
오.
너무 시원해요. 와.
어, 아, 진짜 여유 있게 쉬고 싶은데 이제 준비를 해야 되네요.
음.
안에서 이거 샀습니다. 이거 망치.
<laughs>
근데 이게 어, 무게도 그렇게 무겁지도 않고 꽤 괜찮은 것 같아서 샀어요. 이렇게 푸니까 이렇게 도라이버도 있고 안에 또 풀으니까 또 도라이버가 또 있고, 여기서 또 풀으면 또 도라이버가 있고, 여기서 또 풀으면 또 도라이버가 있고. <laughs>
이거 약간 옛날에 그 인형 같아. 똥똥 이거 나오면 또 나오고 나오면 또.
아, 이거 중, 중, 중국 인형.
<laughs> 어.
일본 건가? 네, 그래서 무게가 좀 가벼운데 뭐 이런 느낌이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가볍네요. 음.
너무 좋다.
뜨거워, 뜨거워. 아, 목 따가워.
근데 좋아. 씻어서. 어, 나 샤워하는데 이거 너무 따가웠어.
나도. 헉, 너 엄청 심하다.
어, 어,
너 되게 심해. 나보다 더 탔어.
어.
<laughs>
아줌마 그랬는데 아까 식당 아줌마가 화상 입어. <laughs> 꽁꽁 싸매고 댕겨래. 저희는 인터넷에서 티켓을 구매해가지고 칠천 얼마?
칠천 원.
어, 칠천 원에.
거의 뭐 백패커를 위한 봉사 차원인, 봉사 차원인 것 같아.
음. <laughs>
음료수에다가 무급까지 해가지고 칠천 원이면.
쉴 수도 있고.
아.
발자취를 보는 거야, 사람들은.
음.
십구 년도 오월 사일 날 다녀가신 이용문님의 홀라인. 일 년이 지나도 제주는 아름답고, 일 년이 지나도 홀라인은 평화롭고, 일 년이 지나도 내 텐트는 변함이 없고, <laughs> 일 년이 지나도 내 가방은 똑같고, 일 년이 지나도 내 사랑은 변함이 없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laughs> 멋있네.
오, 네, 재밌네요. 홀라인을 지나갔던 분들이 이렇게, 이렇게 써놓으셨네요. <laughs> 몰라, 너 알았어.
음. 홀라인이었습니다. <laughs> 출발.
좋다.
너무 좋았다.
다시 버스로.
버스로.
이제 버스를 타고 다시 가야 되는데 지금 네 시, 네 시 사십 분이에요.
사사사.
네. 큰일 났습니다. 빨리 가야 돼요. 여섯 시 몇 분이지? 여섯 시 반?
반이 마지막 때.
네, 여섯 시에서 여섯 시 반이 마지막 배여가지고 빨리 가야 됩니다.
빨리 가야 돼. <laughs>
잘하면 이거 우도를 못 들어갈 수도 있겠어요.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아무튼 빨리 서둘러서.
아, 근데 너무 좋았다, 홀라인.
어. 음, 괜찮았어. 빨리 서둘러서 우도로 들어가는 배에서 뵙겠습니다.
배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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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laughs>
<laughs>
버스 타기 힘드네요. 버스도. 버스도 쉬운 건 아닌 것 같아요. 아, 이제 성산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뭐야?
뭐야?
이게 뭐야? 피앙. <laughs> 나갈 거예요.